에, 점심, 아침 겸 점심 여기 샤브샤브에서 먹고 그냥 집사람은 뭐 병원에 뭐 볼일 있다고 가고, 저는 이제 전동실처 타고 의지해서 저기 장마 들기 전에 장마 들기 전에 이게 머리가 가려워서 비듬이 있는지 좀 정신이 정신력으로 살아야 되는데 정신이 좀 요새 좀 늦잠 자고 늦잠을 너무 정, 자고 그냥 늘어지는 것 같아 가지고 정신을 차리자는 뜻으로, 정신을 좀 바짝 차리자는 뜻으로 좀 기분 전환도 좀 할 겸 해서 머리를, 머리를 삭발을 하러 갑니다. 삭발. 머리를 삭발을 하고 정신을 또 요새 정신이 좀 해이해져 가지고 아, 머리 좀 삼 부로 깎, 삼 부로 좀 깎고 좀 짧게 깎고 옆에 좀 테두리 좀 요렇게 다듬어 달라 그러고, 그러고선 이제 음, 그러고서 이제 이게 어, 그러고 이제 집에 가야죠 뭐. 이제 하고. 아, 요번에 이거 자전거 도로 새로 깔았나 봐요. 근데 뭐 자전거 안 다닐 때는 전동식서도 다니고 그러면 좋죠. 근데 좀 대체적으로 좀 많이 눌렀네요, 요번에는. 요번에 많이 눌러줬네요, 이게 자전거 도로를. 맨홀 있는 데는 역시 고르질 않네요. 맨홀 있는 데는 고르질 않네요. 가서 머리를 자르고, 아유, 근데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 점, 아침 겸 점심 먹었는데 야채하고 뭐 샤브샤브가 야채잖아요. 야채. 콩나물하고 뭐 배추잎 싸기 몇 개 먹고, 고기는 뭐 거기서 주는 것만 추가하지 않고 그냥 주는 것만 이 인분 추가하지 않고 이 인분 주는 것만 먹고 그냥 고기도 뭐 나는 뭐 그 샤브샤브 국물에다 넣, 넣기만 했는데 먹으려고 보니까 먹을 게 없어요. 국물에 넣기만 하고 뭐 그거 하다 보니까는 제대로 먹지를, 고기 먹지를 못했어요. 뭐 다이어트 하니까 어차피 그 사람 부침개 두 개, 그거 뭐 양배추 두 개, 밥 한 공기 다 볶아서 그렇게 다 먹었어요. 그 사람 양이 커요. 먹는 당뇨라. 아유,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저쪽으로 올라, 이쪽으로 올라가도 되겠는데, 길이, 이런 데가 다니기가 망해요. 사장님, 저 말씀 좀 여쭙겠는데요.
네.
그 오토바이 산발이 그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 다 갈면 얼마나 들어요?
네. 오토바이요?
예.
오토바이는 이쪽에 오토바이 한 대 있는데 거기 한,
아니, 오토바이 센터에서 안 해주고 뒤에가 트레일러가 있어가지고 자동차에서 해야 된대요.
예.
그 뒤에 바퀴 그 브레이크 라인이 다 된 거, 그 양쪽 갈면 얼마예요? 브레이크 라인?
그거 뭘로 꽂아주는 걸, 왜냐면은 차는
예, 왜, 왜냐, 뭐 옛날 구형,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구형 그런 승용차 그런 바퀴.
그래갖고는 몰라요. 차마다 틀려버리니까.
아니, 그거 브레이크 라이닝 가는 건데.
그러니까 라이닝이 다 차마다 틀려버려요.
아니, 그래, 대충 얼마나 들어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예, 예, 이사님. 예. 예, 예, 말씀하십시오.
대충 얼마나 드는지 알아야. 갖다 고쳐가지고 놓지.
어.
고쳐갖고 놔야.
에휴, 가까이 아는 친구도 있지. 어. 사장님이 나중에 이제 시간 되신다 하면은 이제 약속을 잡아드리지. 라고. 아, 그러면은 내가 그 친구한테 사장님 그 전화를 드리라 할게. 예. 그만. 네네. 왜냐면 차가 현대차로 따지게 되면 저렇게 차종이 많다 보니까 다 틀려요.
그러게요. 예.
근데 그게 출애하다 가면은 어떤 종류로 들어간지 모르니까.
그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니까, 옛날에 그 오토바이 제작회사 구로동에, 저기 서울 구로동 거기서 맞춰갖고 온 거거든요.
예.
옛날, 옛날, 옛날 차종이, 옛날 차종이죠.
이게 어떤 차종 거로 들어간지를 모르는데
뭐, 옛날 차종.
옛날 차종도 <laughs>
옛날 차종 저런 바퀴 그냥 낀 거죠. 그러면 그런 거 라이닝 구해가지고 하는데 얼마나 드냐 이거죠.
못 구합니다.
못 구해요?
사장님 어떤 차종 건지를 알아야만이 그걸 구하지. 뭐 옛날 차라게 돼서 뭐 차가 뭐 한두 개나요?
아니, 그러게 그 정도면은 감이 올 거 아니에요.
라이닝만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한 돈 십만 원 좀 넘게 들어갈 거예요.
예. 아, 음.
근데 이제 대부분이 그 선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제 속이가 이제 실린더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가지고 탈거해 봤을 때 그런 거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생기고.
칠, 팔만. 아, 저쪽에서 물어보니까 한 칠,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잡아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떤 차종인지를 알아야 되고,
저쪽에, 저쪽에서 뭐는 내가 멀어가지고 난 집이 이쪽이니까 이쪽에 가까우니까는 여기 머리 자르러 왔다가 물어보는 거지.
이게 다 가격대도 다 틀리고,
그게 다 틀리갔죠. 근데 그 제가
보통 뒤에 라이닝만 하게 되면은 라이닝만 하게 되면은 십만에서 십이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해요.
예.
근데 탈거해 봤을 때 실린더 같은 거 들어간다.
음.
그러게 되면
그러면 추가되는 거죠. 거기서 또 추가돼가.
그렇게 되면은 좀 뭐 일, 이만 원 추가되는 게 아니고 좀 많이 추가되니까.
예. 실린더라는 게 뭐 이거 통이에요, 이거?
예, 속에 이렇게 잡아주는, 밀어주는 거.
음. 아, 제가 아파가지고 계속 쉬어놓기만 해가지고 또 안 아플 때 또 고쳐다가 이렇게 좀 타고 그랬더니 그게 브레이크가 이렇게 왼쪽, 왼쪽 발로 이렇게 밟게 해놨어요.
예, 예,
이렇게 밟게 해놨는데 마칠 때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밟아서 잡는 건데 그게 밟으면 그게 딱 붙어가지고 밟았다 넣으면은 딱 와, 원위치 와야 되는데 밟으면 그냥 쑥 들어가 있어.
예.
그러니까는 이상이 있는 거지.
그럼 브레이크 오일이 셀 가능성이 있구만.
라이닝이 그게. 그래가지고 저번에 저쪽에 먹자골목 저쪽에 벚꽃 있는데 거기 카센터에서 그때도 한번 싹 고쳤는데 그 이후로 그냥, 그냥 몸이 안 좋아지니까 못하고 있다가 그걸 그냥 그 오랫돌에서만 가까운 데서만 이렇게 조금 움직이려고 운동 삼아서 움직이려고 그거 고쳐 놓, 고쳐다가 놓고 좀 움직이려고 그러는데 그게 그 뭐 큰 돈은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 브레이크 앞브레이크 잡고 슬슬 다녔는데 그렇게 다니면 또 다니다 보면 또 위험, 저기 돌발 상황에 대처를 못 하니까
예, 예. 그게 무거운 건 아니잖아요.
뒤에 추레라 무게죠. 뭐 추레라인데 뒤에 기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계가 무거운 게 있어요. 기계가 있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뭐 그거를 기계를 기계를 거기 붙여놨어요. 에 저기 그때 내가 장사할 때 저쪽 송도 넘어 그 주유소 맞은편에 거기 거기 아시는 분이 거기 소개해줘가지고 거기서 기계를 완전 용접을 시켜버렸어요.
네.
그 스프링 올리면 스프링이 약해가지고 그 떠받치는 그거를 강하게 해주면서 아예 용접을 해버렸어. 근데 그거를 산소로 불어가지고 이렇게 띄워버리면은 그 무게 때문에 그거, 그 띄워버리고 그, 그것 좀 해주면은 한 얼마나 들까 물어보는 거죠. 하게 되면은 그게, 그게 이제 기동력을, 그걸 기동력으로 쓰려고 그러거든요. 제가 기동력.
그것도 떼어내려고 하세요?
뛰어갖고 이제 밖으로 달아야지. 밖으로 달든가 이제 용접해가지고 이렇게 한,
그러니까 용접돼 있는 걸 떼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게 무거워서.
그러면 산소 있는 데를 가셔야 돼요.
산소가 없어요?
네, 산소 있는 데 가셔야 돼요.
산소 없으세요?
산소 있는 데는 원래는 공장에만 있어요. 공장.
에, 아, 요즘은 산소 뭐, 예, 예전에도 저기 있던데, 그 산소, 산소가 없으셔요, 사장님은?
산소 있더라도 절단기 산소를 해야 되니까 절단기 산소 하는 데를
근데, 음, 몇, 그거 뭐 이렇게 저기 그라인더 이런 걸로 횡해서 이렇게 뭐 몇 번 해갖고 짜면,
예, 안 나가요. 용접에 해놓으셨다면 용접은 그렇게 날리 금방 나가요.
어,
산소를 할 수 있으면 산소를 해야 돼요. 거기 옆에 저 복권 도로 있잖아요. 거기 어, 카센터 이름이 뭐예요?
어.
덕적카예요?
그 카센터고 아직도 사람 손님 많던데, 거기. 근데 이름은 모르겠어요. 그,
연속으로 세 개 있잖아요.
예. 그쪽에서 했는데 요번에 가서 물어보니까는 그때는 내가 장사할 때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쪽에 주공에 살 때예요. 그리고 왔다 갔다 했으니까 거기서 해주고 그랬는데 지금은 사람이 다 바뀌었는지 뭐 어떻게 된지 안 된다 그러대.
그러니까
바빠서 그런지.
덕적카 거기는 그 산소가 있을 거예요.
예. 아, 예.
덕적카에는.
그때도 뭐 밑에서 뭐 작업 많이 해주시더라고.
예.
밑에서 뭐 작업 한참 해주시고 뭐 다 뭐 저기 해서 아주 그냥 그때는 막 장사하고 그리고 하루에도 거의 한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니까는 한두 번씩 왔다 갔다 하니까는 그 사람들이 이제 제가 강냉이 튀겼어요. 강냉이가 거기 뒤에다가 이렇게 그냥 싸갖고 다니니까 맨날 보잖아요. 그러고 다니니까.
이게 그거까지 제거를 해야 된다 하면은 어차피 산소 있는데 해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거기 절단기 산소가.
예, 없어요?